대운산 내원암 계곡에 도착했습니다. 친구랑 둘이서 계곡에 놀러 왔습니다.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입니다. 발을 담글 장소입니다. 아, 친구 신발이 오늘 모델로 나섰습니다.
아, 너무 좋아. 이렇게 놀다가 이제 가야지. 천국이 따로 없다. 너무 좋아.
어, 너 지금 수중 침대에 누워 있는 것 같아.
어.
하늘 보면서.
으, 차가워. 야, 미끄럼틀이 너무 짧아.
친구랑 제가 싸온 점심 도시락입니다. 야, 시원한 계곡에 저희 여기 발 담그고 맛있게 점심 도시락 먹겠습니다.
나 떡볶이 좋아해. 나
아,
모델 괜찮지 않냐?
어, 너무 좋지. 맛있어?
맛있어.
뭐가 제일 맛있어?
김치김밥.
앞으로도 재밌게 계곡 다니자.
음, 그러자.
어, 어. 오늘 계곡에 사람들이 제법 많습니다.
간다.
계곡에서 먹는 옥수수. 우리를
위하여!
대운산 계곡에 돗자리 깔고 도시락 싸서 와서 먹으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